감사히 먹겠습니다, 형들. 감사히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광어 맛있다.
광어 좋아하세요?
맛있어. 이거 근데 회를 먹는데 소주가 안 들어갈 수가 없는데요, 이거?
그러면 아까 치킨 먹고 싶다 그랬어요. 치킨 한 조각 먹고 나서부터 소주 먹으시죠.
아, 그럴까요? 내일 또 술 드실 거예요?
네, 제가 좀 약간 불면증이 있거든요.
아,
그래가지고 술을 먹어야 잘 자요. 그래서 술 마시는 것도 있어요.
저도 그래요. 저도 수면제 먹거든요?
저도 수면제 먹어요.
근데 술 먹으면 수면제가 필요 없어요.
그치?
케이님 저랑 비슷하시네.
주량도 비슷하고.
저랑 은근 비슷한 게 많으시네요.
서로 말 안 놓으시나요?
한잔하고 놓지 뭐.
치킨 다 먹었어요.
급하세요? 감사합니다.
네. 아, 저도 한 잔 드릴게요.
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.
왜요?
저는 각병이에요.
아, 아.
아니지, 이 바보야. 네 옆에 놔두고.
아, 네.
아니지, 바보야. 날 따라줘야지.
아, 어떻게 따라?
이게 내 술이니까 이걸 들어서 잡고.
네. 아, 각병. 각병.
키키키윽 너도 빡대가리구나.
<laughs> 어?
죄송해요. 제가 약간 이해를 잘 못해가지고, 언어를.
오늘도 마시는구나. 어머니 죄송합니다.
아,
남자랑 술 먹는 거 오랜만인가 보네.
제가 근데 공대를 나와가지고 남자 친구들이 되게 많은데 별로 남자랑 먹는 거에 대해서 막 그렇게 그러진 않는데.
졸업까지 함?
네네, 졸업까지 4년제.
공대 다니면서 저 알굴에 잠옷 매면 맘만 먹으면 4,000명 정도는 사귈 수 있다.
몰라 그래. 그러게, 학교 다닐 때 인기 진짜 많았겠네.
제가 제 성격이 좀 별로 안 나온 편인데 제가 되게 털털하고 남자스러운 게 좀 있어가지고 공대 오빠들이 항상 저한테 야 퓨리야 넌 좀 제발 여자처럼 굴라고, 그러니까 너무 남자 같다고.
그래도 네 외모에 꼬시면 다 넘어왔을 거 아니야.
제가 또 이렇게 하면 또 꼬시면 또 넘어오긴 하죠.
높이 말씀 한 잔 마시게 하자.
아!
이 미션 하나씩 걸까 형들? 영어 쓰기 없기 이런 거.
좋아.
높임말 쓰면 한 잔이고 영어 쓰면 한 잔이다. 준비 시작.
아 진짜 많이 먹겠다.
야, 그러면 내 매니저한테
응응. 네, 어. <laughs>
나의 그 동생한테 문자, 어?
응. 무슨 문자? 무슨 문자?
그 친구들이랑 하는 노란색 문자로 집 주소를 좀 알려줘.
아, 노란색 문자? 아, 노란색 문자. 어.
좀 이따 주소를 찍어야 되는데 그때 취해가지고 뭐 주소를 잘 얘기를 못할 수도 있으니까.
아, 응. 지금 내가 찍을까, 그러면은?
응, 지금 찍어라.
나 휴대폰 아까 어디다 놨지? 아, 여기 있구나.
뭐 어디다 놨냐고? 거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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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래. 좀 더 못하고 갈 거야. <laughs>
<laughs> 유도하지 마.
응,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.
아, 저, 들었어요.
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죠?
아, 잠깐만!
<laughs>
아, 미쳐버리겠네.
미션하면 괜히 신경 쓰여서 말을 안 한다니까 라고 말하는 나도 미션이란 단어를 써서 마셔야 되네. 샤발.
고마워. 저희 둘 다 빡대가리래요.
막대기 맞지?
아! 아, 또!
이거를 조금 하다 말아야 돼. 그럼 지금부터 딱 3번만 하자.
루즈해진다. 다음 술게임 뭐냐 케이야.
너는 그 친구들이랑 술 먹을 때 게임 같은 거 하나?
응.
아 씨발.
<laughs>
진짜 말 걸지 말라고.
아, 놀이 하지.
아 그럼 우리 그거 할까? 아이스크림 31가지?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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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이스크림도 영원해. 씨발 진짜.
아! <laughs>
아니 나 진짜 바본가? 자,
저희는 지금 바보들의 합창을 보고 있습니다.
게임 그만할게요.
게임?
아니 끝! 왜냐면 시청자들은 또 방송 오래 보고 싶단 말이야.
응.
나 한 병 다 먹음. 아, 야야!
너 다 먹음?
아 근데 아니 왜 이렇게 웃기지?
아니, 아니요. 더 먹으면 해야지.
<laughs> 더 먹으면 해야지. <laughs> BJ는 만나본 적 있어? 없지?
한 번도, 저 진짜 거짓말하고 BJ를 만난 게 케이님이 처음이에요.
난 솔직히 말해서 넌 쪽지에 있을 때도 답장을 안 오거나 아니면 정중하게 거절할 줄 알았어. 근데 너무 좋게 잘 이렇게 얘기를 해줘서 놀랐지.
아, 근데 뭐 케이님은 뭔가 제가 듣기로는 그 역캠 되게 막 잘 챙겨주신다고 합방해도 클린하게 잘 해주신다고 들어가지고.
클린하게 잘 해주는데 소문이 이상해 났더라 씨.
뭐 먹보라고요?
아! <laughs> 저 선생님, 제가 먹고 버린 적 없습니다. 저는 one night 안 하는 스타일이에요.
지가 먹보 당한 적도 있는 색이야.
예, 제가 당한 적도 있어요. 나는 여자를 존나 안 믿거든?
난 믿어도 돼.
왜? 너 좀 그럴 것 같은데? 내가 결국 존나 못해. 그러면 다른 사람이랑 할 것 같은데.
죽어?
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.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 선생님, 방송 중입니다. 예, 예, 아프리카 TV입니다. 예, 아프리카 TV입니다.
죄송해요, 죄송해요, 죄송해요. 아니,
예, 아프리카 TV고 그 네가 얘기를 한 게 긴 건 싫다 그랬잖아. 그럼 굵기가 어느 정도 돼야 돼?
너무 긴 건 싫어.
네가 자꾸 굵기를 얘기하니까.
굵기는 딱 소주 컵이 들어갈랑 말랑 하는 그 정도.
잠깐 따라. <laughs> 근데 이 정도면 뭐 그렇게 굵은 거 아닌 것 같은데.
너무 굵으면 또 약간 너무 아프더라고.
근데 또 여자들은 그 굵은 거에 적응을 한다더라.
그걸 알아? 오빠가?
응. <laughs> 선생님, 아프리카 TV.
얼른 들고 나가서 뛰어봐.
아프리카 아프리카.
아, 여기 그 아니죠?
갈수록.
예.
지금까지 아프리카TV DJK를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내일부터는 팟.
근데 입으로 잘한다고 자기들이 막 이렇게 얘기하는 애들 있잖아.
응. 응.
근데 입으로 남자를 그렇게 끝내는 게 진짜 힘든 거다.
그게 힘든 거라고?
어.
나 너무 싸가지고 짜증나던데?
그럼 그 남자애들이 족밥인 거야, 진짜. 입으로만 해서 끝내기가 진짜 힘들어, 원래.
보여줄까?
그래서 애기는 몇 명 낳을 건데?
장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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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난.
드립 드립. 예.
케이야, 왜 이리 쭈구리가 되어 있냐?
죽을 아니거든요? 뭐.
케이야, 아까부터 너 왜 자꾸 화면 좌측으로 밀려나냐?
아니에요, 아니에요. 혼자 할까?
오케이.
몇 프로?
90%?
선생님, 우리 막장 할까요?
네. 아, 네.
네. 왜냐면 또 퓨리님의 팬들도 보고 있고 그 퓨리도 내일 후회할 수도 있으니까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하고.
경북 전마.
예.
퓨리야, 오늘 자고 갈 거면 윙크 한번 해줘.